복음을 위한 수고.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데살로니가전서 2장 8절에서 9절 말씀. 57세의 적지 않은 나이에 부르심을 받고 아픔이 있는 곳은 어디나 저의 선교지입니다. 라며 헌신적으로 사역하는 최병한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본래 믿음 없이 부인을 따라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선데이 크리스천이었습니다. 그러다 1999년 아내가 유방암 말기 판정을 받자 아내와 함께 기도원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내를 살려주시면 제가 의료 선교사로 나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부인이 완쾌됐고 2006년 그는 운영하던 병원을 정리하고 의료 선교사가 돼 중국에 들어갔습니다. 지하 가정교회를 섬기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2012년에 간암 진단을 받고 한국에 돌아와야 했습니다. 수술을 받은 후 한 달여 만에 다시 중국에 들어갔고 중국 공안에 발각돼 중국을 떠날 상황이 되자 이번에는 아프리카 부룬디로 가서 한센병 환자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는 방글라데시 난민촌에 있는 로힝야족들을 돌보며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섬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밤낮으로 수고하였으며 자신의 목숨까지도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수고하고 있습니까? 나의 성공과 안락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